어, 들려, 들려, 들려.
아, 그래요? 이십구 분이니까 한 십 초 있다 삼십 분쯤에 하겠습니다. 삼십 분. 예, 자주 뵙습니다. 어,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또 존경하는 전주 시민 여러분, 어, 우선 저로 인해서, 어, 전주 시민들께 많은 걱정을 끼쳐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어젯밤 민주당 선거관리위원회는 심야회의를 통해서 저의 발언에 대해 경고 조치를 의결했습니다. 당 선관위원장은 후보의 발언 내용, 발언 시점, 이 사안이 언론에 보도된 이후에 당해 후보와 상대 후보의 주장, 소명, 그리고 관련해 보도된 여러 기사들을 포함해 종합적으로 고려한 결과라고 발표했습니다. 일각에서 무거운 선거법 위반인 것처럼 과장하고 경선을 이전 투구 선거판으로 몰고 가려는 움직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 중앙당에서는 당내 경선과 상관없는 일로서 선거법 위반과 무관하다는 지역 선거관리위원회의 판단을 존중해서 합리적 결정을 내려줬습니다. 감사드리고 걱정해 주신 많은 시민들께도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이십이 대 총선의 본질에 대해 다시 한번 저의 생각을 분명히 밝히고자 합니다. 과거와, 아, 과거부터 전주와 전라북도의 정치적 전통은 야성이 강한 야도였습니다. 정부 수립 이후 줄곧 권력에 끈질기게 저항하던 야당 도시였습니다. 그러던 전주가 언제부턴가 정치 영역에서 야성이 사라졌습니다. 반독재 투쟁의 선봉에 섰던 전주의 야성이 사라지면서 전주 시민의 의식 수준과 괴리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이 년간 전주와 전북 의원 누가 싸웠습니까? 누가 싸움의 선봉에 섰습니까?
전주의 유권자는 싸우라고 요구하는데 의원들은 딴전을 부렸습니다. 싸우지 않았기 때문에 존재감이 사라졌습니다. 존재감이 사라지니 정권으로부터 번번이 무시당하는 일이 연속으로 발생했습니다. 잼버리 망신살, 새만금 에스오씨 무더기 칼질, 이천이십사 년 예산 왕따, 케이씨씨 프로농구단 부산으로 이탈, 공무원 연금공단 전북 본부 광주로 합병, 거기다가 전북 의석수 열석 감소 위협 등 동네북 신세로 전락했습니다. 전주가 전통 야도의 야성을 잃어버리니 이렇게 홀대를 받아도 제대로 저항도 못했습니다. 싸워야 할 때 제대로 싸우지 않으면 존재감은 사라지는 법입니다. 제가 앞장서서 윤석열 정권과 맞서 싸우겠습니다. 존재감을 회복하고 전주의 야성을 회복하겠습니다. 강력한 민주당을 견인하고 민주정권을 회복하고 나라를 정상화하는 데 선봉에 서겠습니다. 전주와 전북의 자존심을 살려내겠습니다. 최근 전주을 선거구에서 출마하지, 출마한 지 며칠 되지도 않은 이성윤 후보가 압도적 지지를 받은 것은 전주 유권자의 야성이 땅속에 용암처럼 끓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윤석열 정권에 대한 전주 시민의 엄청난 분노가 표출된 것입니다. 검찰 독재 정권을 하루라도 빨리 끝장내라는 것이 전주 시민의 지상명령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시대정신입니다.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이고 전북을 살리는 길입니다. 선거 국면에 접어들면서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국민 시야에서 사라졌습니다. 눈앞에 보이지는 않지만 선거의 표적이 없어진 것은 아닙니다. 이번 총선은 누가 뭐래도 정권 심판 선거입니다. 민주당이 내건 선거 구호 못 살겠다 심판하자가 바로 시대정신입니다. 동시에 이번 총선은 정권 차원의 무자비한 총공격으로 상처받은 야당 지도자를 보호하고 지켜내는 선거입니다. 자기들 편은 무슨 죄를 지어도 무혐의이고 자신과 겨루었던 정적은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 제거하려는 정권은 명백하게 반민주적 독재 정권입니다. 이런 정권과 맞서 싸우라는 것이 전주 시민의 명령이요 국민의 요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십팔 년 전 이재명 대표가 정치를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은 동지애로 함께 걸어왔습니다. 십 년 전에 성남시장 선거 때는 이재명 시장이 시장에 머물 사람이 아니라 머지않아 경기도지사를 거쳐 지도자로 성장할 사람이라고 응원 연설을 한 기억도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조금 더 나은 세상을 꿈꾸며 정치를 하는 사람입니다. 이재명의 꿈을 이루는 것은 못다한 저의 꿈을 이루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십이 대 국회에 들어가면 상처받은 이재명 대표를 보호하고 이 대표를 중심으로 민주당을 강력한 야당으로 견인하겠습니다. 야당 도시 전주의 전통을 회복하겠습니다. 정동영이 전라북도 의원 열 명의 팀장이 돼서 윤석열 정권을 끝장내는데 최선봉에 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질문이 없으시면 끝낼까요?
오셨으니까 지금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그 이십 대 그 이제 여론조사 그 왜곡 논란과 관련해서 뭐 상대 후보 측에서는 맹 공격을 퍼붓고 있고 좀 보는 이들에 대해서 해석이 다 지금 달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중앙당에서는 어젯밤에 이제 경고 의결을 했지만은 이제 그 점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총평 한마디 해주시죠. 경고한 어떤 의미고.
저의 발언에 대해서 물의를 일으킨 데에 대해서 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그 중앙당 선관위의 결정은 어떻게 보시나요? 뭐 합리적이라고 보시는지.
어, 전주 덕진선관위가 어, 어, 이것은 경선과 관련된 그런 음, 시점 또 내용이 아니고 일반 여론조사와 관련된 것이다. 그러니까 경선과 무관하다라는 판단을 어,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것을 마치 중대 범죄인 것처럼 특정 언론에 유포하고 또 이것을 대량 또, 어, 발송하고 한 그것은 선관위가 명백하게 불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 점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그 어찌됐든 여론조사에 대한 그런 부분에서 신뢰도에 대한 문제도 많이 떨어진 거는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다시 한번 어, 저의 발언으로 물의를 빚은 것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런 선관위의 판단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첫 번째 이 고발 건에 대한 판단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이 자리에서 이제 음해였다라고 말씀하신 그 부분에 대한 허위사실 유포, 여기에 대한 해명은 사실은 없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당시 이제 주제가 그게 아니었는데 갑작스런 그날 정책 발표였죠. 어, 혁신도시에 관한 음, 정책 발표를 진행하는 중에 음, 느닷없는 질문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경선에 시작된 이후에 에, 뭐 그런 기억이 없기 때문에 에, 그렇게 발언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전주병 경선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뭐 좀 상대 후보에게 제안하고 싶으신, 여기서 보면 네거티브를 하지 말자 이렇게도 말씀하셨는데 한 말씀 하시면.
예, 예. 글쎄요, 그 김성주 의원 후보는 훌륭한 분입니다. 훌륭한 후배죠. 어, 근데 그 맨 처음에 네거티브를 하지 말자 하는 제안을 먼저 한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아, 훌륭한 제안이었다고 생각하고 그 처음 정신으로 계속 가기를 바랍니다.
어쨌건 경찰 수사는 계속 진행될 걸로 지금 보여지는데요. 지금 어쨌거나 수사 결과에 따라 또 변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수사 결과 좀 어떻게 판단하세요?
그걸, 그걸 누가 판단하겠습니까?
문제 없을 걸로 지금 보고 계신가요?
어, 하여튼 덕진 선관위가 경선과 상관없는 일이다. 이렇게 만일 문제가 있었으면 선관위가 어, 이걸 고발하거나 그랬겠죠. 근데 선관위에는 신고조차 안 된 일 아닙니까? 그것도 이상한 일입니다. 왜 선관위에는 신고를 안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그걸 알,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선관위에 신고해봤자 선관위의 에, 반응은 그럴 거다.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오늘 여러분께 드린 말씀은 이번 선거의 본질이고요. 그다음에 전주는 자랑스러운 어, 야도입니다. 야성도시. 정권이 이렇게 폭주하는데 전주가 선봉에 못 선다는 것. 투쟁은 광주가 하는 거고 전주는 따라가는 도시가 아닙니다. 전주가 맨 선봉에 섰던 도시입니다. 그 야성을 회복하는데 정동영이 선봉에 서겠다는 그런 선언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힘으로 침체된 전북, 침체된 전주를 살려내겠다 하는 말씀입니다. 존재감이 있어야 말이 먹힐 것 아니겠습니까? 정동영이는 당선되는 순간부터 전주의 존재감 그리고 야당의 존재감을 확실히 세우는데 분명한 역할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박수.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십이 층이나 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일 교시예요? 내가? 예, 예. 일 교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장로님, 예, 장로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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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어, 아시구나, 범인이.
느닷없이 질문하는 게 김동규 기자 어디 갔어?
예, 예, 예.
아우, 목 아파. 아, 네.
아, 지금, 예, 지금 그 제가 지금 그 기자회견 아, 지금 저, 저 소통하고 있어요. 그거 알아서 한다고 그랬어요. 예, 예. 예.
한동훈 가지고.
보자, 보자.